그러니까 원래 이제 오버워치 하다가 배그 하다가 핵 때문에 이제 질, 핵 때문에 질려가지고 <coughs> 그래서 아크
Hello?
그, 안녕하세요.
아크 서바이벌 하다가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무도 마이크 안 하길래 다 중국.
한국인이 아닌가?
아, Chin Chinese.
아, 我爱你
아, I love you too.
谢谢
谢谢。
好妹妹
Nice to meet you, nice to meet you.
嗯，Nice to meet you too.
Chicken go go, chicken go go.
Okay.
好妹妹. 어, 뭐 잘못 눌렀어.
好哥哥，
Free farming인데요?
哥哥。
谢谢哥哥<laughs>
哦，欧巴，欧巴。Yeah.
오빠? 오빠? 야, 오빠.
거거가 오빠란 뜻이야.
哥哥。
오빠. 거거 거거 오빠.